저 여기 처음 와봐요.
아,
얼마나
안녕하세요.
응?
아, 나 너무 오랜만이야.
예, 어제 형 찍었네. 형? 어,
골프가?
나 기수형 이후로 처음이야.
형 언제 봤? 진짜?
어.
그럼 형 못 치겠네 오늘. 나 지금 사 일 연속으로 또 치고 있는 거거든?
네. 아, 진짜로?
어, 나 내일도 있어.
뭐 골프 이렇게 많이 쳐?
나 요즘 너무 재밌어.
진짜 재밌긴 하지.
진짜 너무 재밌는데 너무 안 맞아.
날씨가 너무 좋죠.
그래서 더 재밌어. 하나 잘 맞으면 기분 너무 좋거든.
안녕하세요. 하늘로 굿샷 구독자 여러분, 김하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그래도 오빠들 모셨으니까 정식으로 인사를 한번 부탁드리기 위해서
네. 네.
네.
네, 좀 먼저 해주시겠어요?
네. 우리는 슈퍼주니어예요! 자, 저는 이특이고요.
저는 신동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이특 씨랑 저는 골프로는 조금 뭔가 좀 안 맞는 스타일이긴 해요. 예.
어.
제가 한창 칠 때 안 했었고,
어.
맞아.
여기가 시작하고 제가 안 쳤었거든요.
아, 먼저 시작하셨구나, 그러면?
예. 제가 시작한 지는 한 십이 년 정도 됐고.
어, 구력이 십이 년.
구력이 오래됐어요.
예.
오.
예. 그리고 이특 씨는 얼마나 됐죠?
그래서?
저 이제 육 년 됐어요.
아.
이특 씨를 제가 머리 올려줬어요.
네.
아, 진짜로?
예, 예.
네.
제가 특이 오빠는 친지 얼마 안 됐을 때 사실 골프를 나갔었잖아요. 처음 나갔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때 진짜 못 쳤거든요.
맞아. 왜 이제 와서 얘기하는 거야?
네.
근데 이특 씨 왜 이렇게 자꾸 점점 멀어져요?
아니, 아, 좀 불편해요, 둘이.
좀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왜요, 왜요, 왜요?
아.
오세요.
예, 예.
아, 진짜 아까 이상형 안 뽑았다고 삐져가지고, 아.
아, 시작 전에 이상형 뽑기를 했는데 절 뽑아줘가지고 또 이특 씨가
네, 아. 집에 간다고 계속 난린데.
아, 내가 그렇게 싫어요? 이 세상에 신동이랑 나밖에 없어.
어.
한 명을 선택해야 돼.
그런 거 하지 마.
굳이 고르자면 둘 중에.
어, 그지, 어. 난,
솔직하게?
어, 진짜 솔직히.
나는 아닌가 보다. 얘가 내 눈치를 많이 봐. 나 신경 안 써. 나도 너 이상형 아니니까.
어, 난 그러면은 신동 오빠.
어.
오늘 그러면 어떤 모드예요? 저희 좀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아니면 진짜로?
네, 맞아요. 네, 저랑 사실 대결은 조금 안 되잖아요.
아, 대결. 아, 자, 대결해요.
팬들 몇 개 줘야 되는데.
오십 개.
<laughs> 사기꾼들 같다, 사기꾼들. 어쨌든 오늘 그냥 친선으로 치고요.
네.
그리고 여기 코스가 조금 난이도가 있다고 들었어요, 제가.
네.
그래요?
조금 트러블이 생기시면은 제가 가서 싹 원포인트랑 싹 이렇게 드리고 그런 라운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다. 좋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아, 잘 부탁.
가보시죠.
아, 근데 가기 전에 제일 중요한 거 지금 빼먹은 거 같은데.
아, 맞다.
네.
<laughs>
이거 하고 가야죠.
아니, 자꾸 시선이 오른쪽에서 누군가를 날 자꾸 부르더라고.
어딜 가서.
뭐, 뭐가 있는 것 같아, 저.
아, 죄송해요. 아, 맞아요. 뭐가 있어요. 저희 오늘 광고가 들어왔거든요.
네.
와우!
네. 네, 저희 채널에 블루티스라는 회사에서
네.
네.
지피에스 스피커랑 그리고 거리 측정기가 들어왔어요.
네. 오! 오!
네, 그래서 오늘 게스트 두 분께 제가 선물을 드리고 가겠습니다.
이야. 와! 감사합니다.
일단 거리 측정기.
하나씩. 오, 이쁘다. 색깔이 다 다르네.
이거 내 거.
아, 오케이.
아, 나 화이트 줘.
안 돼, 내 거야.
나 화이트 줘. 나 화이트 줘.
아, 이거 나 가지랬어.
화, 화이트 바꿔줘.
화이트 아니야, 네이비야.
네이비 바꿔줘. <laughs>
그래, 난 이게 궁금하더라고. 아니, 근데 골프 치는 사람들 좀 다른 사람들 생각 못 할 것 같은데 노래를 들으면서 해도 되는 건가요?
네, 있어요.
그런 팀이 있어요.
저 친한 팀 있거든요.
네.
음악 들으면서 치는 팀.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 앞에 엘시디에 화면에 거리가 나온대요.
뭐예요? 네. 에?
그러니까 이게 카트에 장착을 해놓는 거예요. 자석이라서.
아, 지피에스가 있으니까.
네, 그래서 그 카트에서부터 그린까지 거리가 나와요.
어.
아.
구독자 선물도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몸 안 풀고 치면 안 돼? 그때 그 영상처럼. 아!
그래도 게스트 먼저 치셔야죠.
감사합니다. 봤지?
잘하는데?
잘 치는데? 오빠, 어? 골프 관둔다며.
가볍게 엘 투 엘로 딱 툭. 엘 투 엘. 가볍게 툭.
Good shot! 오!
나이스 멀리건 성공.
좋아!
멀리건 쳤던 얘기 하지 마. 첫 팀인 것처럼 얘기해줘. 한 번에 성공.
자, 레전드 선수죠.
어, 많이 오른쪽으로 봤는데요? 드로우를 친다는 얘기죠?
아, 어떡해?
아자, 아자, 아자.
아, 어떡해?
아, 이거 뭐야? 뭐야? 괜찮은 거야? 어?
벙커인가요?
아, 어, 어, 벙커 아니다. 벙커 안 갔어. 벙커.
야, 오늘 하늘이 잡자.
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디 봐야 되지?
저기 라이트 있잖아, 오빠.
라이트 딱이지.
그쪽, 그쪽이 딱 핀인 것 같은데. 아!
어? 뛴 거야? <laughs>
나무나무 사이. 나무나무 사이가 핀이야.
응.
우측에 여유가 많잖아.
어, 맞아.
샷!
아이고, 오른쪽 갔다.
아니야, 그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기 여유있는 대로 갔어.
어, 오케이.
On 됐을 듯.
앞에.
오, 잘 치는데?
하늘이 거 보러 가자.
이게 훅이 날 거란 말이지?
Good shot.
아, 크겠다. 아닌가?
아, 살짝 오버.
짧아?
오른쪽. Nice on. 칠 번 칠래. 칠 번 할게요.
오! 뭐야?
샷. 크다.
아니야, 딱 맞아.
와!
Nice on. 감사합니다.
내가 알던 이특이 아닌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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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잘 치네?
나 원래 이렇게 쳤어.
아니야.
아, 뭐 아니야. <laughs> 근데 하늘이가 성격이 내가 아는 골퍼들 중에서 제일 좋아.
형, 근데 같이 나갔던 골퍼들한테 맨날 그 얘기하잖아.
오, 나이스.
똑.
야, 잘 친다.
잘 친다.
에이, 뭐 잘 쳐.
아니, 아니, 잘 치네. 아니, 오빠도 잘 친다.
준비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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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어프로치.
들어가! 오. 오, 그린 빠른데?
잘한다.
오. 스톱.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오케이야?
선에 걸려도 오케이.
걸치기만 하면 오케이.
생각보다 안 굴러요.
빠르지 않아? 와! 와!
아. <laughs>
아니, 뭐야?
거리감.
오빠, 잘 치네?
잘 치네.
어, 나 이거 못 넣으면 지는 거네, 오빠한테. 그럴 순 없지.
별거 없네.
오케이!
별거 없네.
자, 여러분 보셨죠? 골프계를 평정했던 레전드 우리 김하늘 프로를 제가 이겼습니다. 이거 저 에스엔에스에 올려도 돼요? <laughs>
형, 우리, 우리 베스트 스코어로 하면 우리가 이길 수 있겠는데?
오, 그래!
해볼래?
할래?
하자!
진짜 해볼래?
진짜!
진짜 하자.
우리 one up.
아니, 진짜.
우리 one up.
원업이잖아.
One up, one up, 오케이.
자, 첫 홀은 저희가 이겼습니다. 우리 김하늘 프로 좀 집중력을 높이기 위해서 대결이 들어갔죠?
네. 자, 저희 이특 씨와 신동 씨가 편을 먹고 김하늘 씨 혼자 해서,
네.
이특 씨와 신동 씨가.
네, 저희 둘은 베스트 스코어로 하기로 했습니다. 둘 중에 더 잘 친 사람 스코어.
네.
응.
그리고 김하늘 프로는 그냥 혼자.
응.
네.
지금 현재 네, 보기를 하셨으니까
이 대 일로. 네.
네.
저희 특영이 파를 해서 one up.
네.
저희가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이겼네. 김보기 씨.
사실 어떻게 보면 한 판도 못 이겨야 되는 게 맞는데 일단 한 판 이겼으니까.
어.
어, 갔어, 갔어.
아, 핀 맞았다.
갔어, 갔어, 갔어.
네.
오케이, 오케이. 샷.
잘 안 맞았는데. 잘 갔다, 근데.
잘 갔어, 잘 갔어. 많이 갔네. Good shot! 어, 너무 잘 쳤다. 너무 잘 쳤잖아.
자, 김보기 씨.
아, 보기했지?
음.
아, 그래서 내가 먼저 친 거구나.
맞아, 맞아.
프로 선수가 제일 늦게 치네.
<laughs> 아, 나?
야, 굿샷!
아, 회전.
아니, 나 또 미끄러질까봐. <laughs> 오른발에 힘 잔뜩 주고 쳤네.
아, 실력 다 비슷하니까 재밌네.
아, 역시 가을 골- 골프는 빚내서라도 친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형이 빚쟁이라는 소문이 있다.
네, 빚 많이 냈어요.
잠깐만, 지금 오빠 삥 맞았는데 나 오빠보다 안 나간 거야?
야, 나 진짜 너무 빚 맞았는데.
근데 원래 비거리를 승부하는 골프 아니잖아요.
맞죠?
아, 핀이죠?
네.
길게 치겠어. 긴 게 낫죠, 이런 데서는.
맞죠? 캐리가 가야 되니까 일단은. 샷!
감사합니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 지금 월드 투어 하시는 거 골프 투어 하고 오신 거예요, 혹시?
아니, 아니.
아니, 임팩트가 진짜 좋아졌는데?
멤버가 좋아서.
자, 집중 안 하면 질 것 같아.
나 좀 매력적으로 됐어?
아니? <laughs> 진짜 말리고 있어.
짧아?
아니, 안 짜. 아! 못 짜.
어, 저 차라리 저게 낫다.
올라갔다.
하늘이 나한테 골프 좀 배워야 되겠다. <laughs>
내가 오빠들 레슨 해주는 게 아니다, 오늘. 레슨을 받아야겠네.
아, 이거 라이가 너무 안 좋은데?
약간 훅이 납니다. 오른쪽 좀 보세요.
네.
아, 왼쪽으로 가네.
가지. 왼쪽 가지.
왼쪽으로 가네, 그래도.
가라. 오, 올라갔어, 올라갔어.
오케이. 아유, 나이스.
자, 가시죠.
야, 어깨가 여기까지 올라갔는데? 자, 가시죠? 이러는데?
어이, 가시죠. 어, 잠깐만, 내 공 왜 아직도 가고 있어?
경사가 심한가 보다.
내 거 잘못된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저기 맞아?
괜찮아, 괜찮아.
어.
아, 자꾸 이특이 나보다 가깝네. 아, 킹받네. 아,
타고! 아, 약하다. 에이, 한참 약하네. 두 분 제가 치는데 좀 신경 좀 써주시죠. 네.
보고 있었어요.
아, 봤어요? 네.
네. 아, 또 질까봐.
잘 쳤다.
오, 나이스다.
와, 나이스 파.
아, 나이스 파.
가야 돼.
아이, 까비.
아하.
어, 잠깐만, 이러면 안 되지요. 아이, 저, 너무 많네.
어. 오케이. 아니, 경사가 심하네, 생각보다.
이거 오른쪽이, 이, 왼, 어디, 어디, 왼쪽이 있죠? 감사합니다.
안 놓치는구만. 어? 안 놓쳐, 안 놓쳐.
아하.
아,
잘하네.
뭐 안 지겠는데, 오늘? 이대로만 하면,
나 쉽지 않겠는데?
음, 백삼십사. 앞바람이 살짝 있네.
샷.
감사, 좀 왼쪽이다.
괜찮아요.
네.
오, nice.
감사합니다.
그럼 내가 공격적으로 붙여볼게요.
Good shot.
아예 안 도네.
공격적이지 않았는데? <laughs> 굉장히 안전하게 쳤는데? 나이스.
아니야, 오빠는 좀 더 휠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닌 거야.
그래서 형공 보고 딱 쳤는데 형공한테 갔어. 어.
너무 잘 갔네.
<clears throat> 팔 번 쳐야 될 것 같은데.
아니죠. 키가 있는데. 백육십구니까 구 번.
와.
야, 야, 핀발이다. 아니, 아니.
살짝. 와.
어, 와, 붙었다.
감사합니다.
와.
오, 이야.
와. 엣지. 절대 그냥 핀 보고 쳐?
핀 약간 왼쪽.
아, 살짝 보고.
어, 신동씨, 백스핀이 많이 걸렸네요. 공이 박혔어요.
긴장하세요.
야, 저 버디 맞겠는데?
야, 저거 버디다, 야. 야, 요거 한번 찍어주세요. 얼마나 스핀이 좋은지 거의 뭐 땅에 박혔습니다. 오, 거의 없, 어.
먼저 할까?
좋은데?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오, 썩!
좋아!
아.
아니, 왜 이렇게 잘 쳐? 오늘 라베 치는 거 아니야? 오빠 라베 몇 개야?
나 라베 칠십칠 개.
가자! 더 가야 돼!
힘!
야, 힘이 너무 약하다.
더 가, 더 가! 아, 까비. 오, 좋다. Nice 파.
나이스!
아!
나이스 파. 오, 진짜. 아!
일부러 그렇게 해주, 아, 아, 일부러 그렇게 해주지 마.
안 탈 줄 알았는데.
안 탈 줄 알았는데.
아, 진짜.
마지막에 거기
여러분, 지금 하늘이 표정 안, 안, 안 찍혔는데 우리 쪽 보고 있었잖아요. 너무 아쉬워했어.
입모양, 입모양으로.
아, 내가 언제? 내가 언제?
아, 양쪽 오비예요? 네. Good shot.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 나이스. 아이고, 오른쪽.
어, 여기 슬라이스 홀이래, 신동아. 안 돼, 썩.
그만 가, 그만 가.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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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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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살았다, 살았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이특 할아버지 보여주세요.
오비다. 나가서 치자.
괜찮아, 형. 내가 해줄게. 나만 믿어.
첫 홀처럼 쳐야 되는데, 그냥.
어, 툭툭 쳐야지, 그냥.
내가 지금 세 홀 잘 맞아서 그래.
맞아.
그러니까 힘 빼고 툭툭 쳐야지.
자신감.
이게 욕심부리면 안 된다고.
깃, 깃발이 어딨어?
이때 오빠 저 벙커 오른쪽 끝에 노랑 색깔.
아, 우와.
대단한데? 저기서 그린을 노리다니.
야, 짜세가 안 나온다.
아유, 너무 오른쪽 봤다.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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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안 돼!
아.
어! 나갔나 봐.
가서 볼게요. <laughs> 제일 무서운 거 가서 볼게요. 형, 못 지켜줄 것 같아.
야, 한 홀 져도 돼. 괜찮아.
아, 그러네.
어. 아, 이거 좀 잘 맞았다고 갑자기 힘이 빡 들어갔네.
사람이 겸손해야지.
그래, 형. 이왕이면 질 때 화끈하게 지자. 그래야 안 아깝지. 어. 나이스.
샤.
크, 잘 친다.
너무 오른쪽이다.
아니, 나이스지 뭘. 어, 나 빼.
나 작년에 특이 오빠랑 칠 때 오빠 여기였으면 지금 에임 저기 벙커보다 왼쪽 보고 있었어. 완전 관광볼 칠 때. 저기 세상 사람들 인사 다 하고 와, 공이.
예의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해주면 안 돼?
골프장에 저 왔어요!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얼마나 감동을 하겠어. 너무 잘 치는 거지.
이야, 잘 들어갔다. 좀 짧아?
아, 멋있다.
아, 나 붙었다.
어, 뭐야?
와,
올라갔지?
어, 붙었어, 붙었어.
올라갔어.
아, 조금 짧은 거.
잘한다.
야, 잘해야지. 야, 잘해야지.
자네 프로 해볼 생각 없나?
<laughs>
와. 아우, 크다. 크다, 크다.
이런 데서 뭘로 하시나요?
오팔.
오, 오, 오팔.
팔 왜 뛰어서? 오.
음, 좀 잘못돼서 선택이.
안 굴리고요?
잘못된 선택이에요?
네.
보통 몇, 몇 번 해요? 한 팔 번?
오십이 도나, 아니, 아니요?
아, 그 정도는 아니에요?
네, 사십팔 도 이렇게 하죠.
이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해봐요. 자신있게. 네, 그래, 이렇게 돼요.
아니, 이렇게, <laughs> 이렇게 돼요라고 하면 왜 이렇게 됐는지 좀 얘기를 해주면 안 돼요?
오빠, 큰일 났어, 내 공 지금. 벙커도 아니야. 이거, 이거 너무 최악이다, 이거 어떡하냐?
퍼터가 낫겠다.
유틸, 유틸.
손, 손.
던져도 돼?
아, 그렇게 치는 거야? 아, 짧게 잡고. 짧게 잡으면 반칙 아니에요?
아니, 그립만 잡으면 돼요.
대박. 잘 쳤다.
아, 더 가야지!
우와, 우와,
더 가!
어, 나이스.
우와.
아이,
크, 진짜 잘 치는구나.
졌다?
짧다.
오케이. 오케이, 드릴게요.
저거 짧은데? 아, 인심을 이렇게 쓰시겠다?
머네.
그래.
괜히 줬나?
근데 이걸 오케이를 준다고.
어, 나 잘 치네.
오빠 퍼팅 거리감이 좋네, 오늘.
그치?
어. 오! 오빠도 좋다. 오! 나이스!
졌어.
아, 둘 다 오비 안 났으면 내가 이거 또 졌겠네.
비벼볼만 했는데.
넣어봐.
스퀘어인가, 그러면?
네.
근데 여기서 뽑았다 할 수도 있잖아.
그렇지. 천데 막 저기 내려갈 수도 있잖아. 애프로치 차면 반칙 아니야?
왜? 야! <laughs>
그래도 졌어. 오케이.
감사합니다.
제가 할게요. 나 주세요. 네.
아, 각자, 아, 각자 해야 돼, 형. 이거 아니야, 형. 카메라 찍잖아. 아, 나 하는 척하게.
알았어, 알았어.
인생이 꽁트야.
어, 하늘이 여자로 돼 있는데?
아, 뭐 하는 거야, 갑자기? <laughs>
팀 바꿔도 돼요?
아! 어, 약간 나 짜증나.
오빠 짜증나면 내가 더 나야지. 지금 오빠들이랑 비기고 있는데. <laughs> 지금 나 이기려면 오 년은 더 열심히 치고 와.
유인원의 어떤 그거, 골프 느낌.
나 진짜 저래? 어?